야, 뭐해?
응?
뭐해?
요가.
일로 와봐.
아, 왜?
여기 앉아보세요.
뭐? 오빠 약간 나한테 할 말 있는 것처럼.
아, 어. 내가 옛날부터 생각을 좀 해봤는데 여보가 제일 예쁜 것 같아.
갑자기?
아, 갑자기 예뻐. 미칠 것 같아.
할 말 있어?
없지. 할 말이 없어.
있는 것 같은데.
숨이 턱턱 막혀. 너무 예뻐서. 지금 있지, 지금. 장난 아니야.
나 지금 떨려.
왜?
오빠 이런 말 하니까. 응.
여보 요즘 뭐 유행하는 뭐 그런 거 뭐 갖고 싶은 거 없나? 뭐
유행하는 거?
스타일러나 뭐 이런 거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없어. 살림들 하나.
욕심 나는 거 이런 거 사고 싶은 거 이런 거 없어?
없어. 좋아. <laughs> 갖고 싶은 거 없다니까?
아, 좋지. 왜냐면 난 여보의 그런 검소한 거, 소박한 거, 소탈함 이런 걸 너무 사랑하거든. 나는 하나 있는데.
본심이 나오네.
<laughs> 우리 그때 얘기한 거 있잖아.
이거 알지?
아니, 그 육아휴직 했지.
했잖아.
그건 뭐 많이 했지. 그거 말고 그 다음에 한 거 같아.
제주도?
아, 제주도 우리 7월달에 제주도 가잖아. 한 달 살기 제주도 가는 거. 그거 말고 더 중요한 거.
그럼 뭐?
우리 투표한 거 있잖아. 투표 결과 봤어? 투표 결과? 자, 딱 봐라. 투표 결과.
오빠.
어. 잠깐만,
투표 문항에 대해서는 할 말 없어?
투표 문항에 대해서 할 말이 없지. 봐봐. 커뮤니티 채널 있지? 난 반대다가 44%, 모두가 필요한 건 아니지만 무빙워터는 필요하다가 45%. 이건 압도적으로 내가 이겼지. 그 지금 대중들도 사무실이 필요하구나라고 지금 인식을 하고 있는 거야. 사람 자체가.
<laughs> 집에서 해.
집에서 했지. 기존까지 내가 이제 집에서 했잖아? 근데 좀 달라.
뭐가 다른데?
잘 봐, 잘 봐. 깜짝 놀랐지. 비유 지금 떠올랐거든. 잘 들어봐.
어, 어, 어.
고3이야. 고3이 집에 왔어. 고3짜리 애가 독서실 가야 될 것 같아. 엄마가 얘 집에서 해. 나 집에서는 좀 집중해. 집에서 해. 너 방 있잖아. 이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그 고3에게는 왜 독서실이 필요할까? 나 여보한테 한번 묻고 싶어, 정말.
그럼 그 고3이랑 그 엄마랑 같이 아기를 낳은 거야?
<laughs> 궁금해서 그래.
그거는 필요는 있네요.
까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봐봐. 남편이 갑자기 사법고시를 봐야 되겠대. 그 공부를 해야 되잖아? 여보, 나 사법고시를 봐야 될 것 같아. 집에서 해.
근데 독서실이 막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100만 원씩 내고 다녀?
응?
<laughs> 나 궁금해서 그래.
나 지금 돈 얘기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나 궁금해서. 아, 그건 궁금해서.
아, 돈 얘기.
그 가정에 그런 게 들어.
또 한 가지, 여보, 그 가정이 왜 다르냐. 독서실은 돈을 쓰는 곳이지. 사무실은 쓰지만 벌 수도 있는 곳이야. 이거는 조금 다른 개념이지. 투자의 개념으로 봐야 된다는 거지. 솔직히 진짜 얘기해봐.
어.
방금 조금 설득력 있었지?
아니, 그냥.
<laughs> 씨알도 안 맥혔어?
<laughs>
아, 좀 맥혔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그러면 사무실이 안 되는 이유는 뭘까?
캐시 플로우?
Cash flow. Cash flow 얘기했잖아.
어. 무슨 돈으로 할 건데?
근데 내가 코인에서 번 돈으로.
<laughs> 이거 좀 켜봐. 아, 이거.
마이너스 지금 마이너스 50%거든?
마이너스 820만 원. 어.
근데 여보도 알다시피 내가 이거 본전 다 빼고 딴 돈으로만 하고 있는 거잖아. 물론 이제 이것도 똑같은 돈이긴 하지만 그래도 딴 돈으로 하는 거지.
응.
근데 그게 이제 1,000만 원 정도가 되거든?
응.
그거는 내가 유튜브에서 번 돈 몇백 합쳐서 그러면 1,200 정도가 될 거란 말이야. 보증금은 어차피 돌려받는 거니까 한 달에 100만 원씩 1년을 써. 그럼 1,200만 원이지? 그 1,200만 원을 쓰는 거지. 여기서 내가 아무 수익이 없다고 치고 그냥 다 한 달하고 다 버린 돈이라고 치고 1,200. 1년에 1,200이 아니야. 내 평생에 1,200이야.
이거 뭐 하고 싶은 대로 해. 하는 게 맞겠다.
역시 좋은 학교 나온 사람은 이해력이 좀 다르네. 한번 볼래?
보러 다녔어 벌써?
봤지. 많이 봤지.
나쁘지 않네.
이쁘지? 솔직히 괜찮지?
음.
근데 내가 이거를 본 이유가 뭔지 알아? 도보 5분 거리.
가까운 거 괜찮은 것 같아.
가까워야 자주 갔다가 금방 오고. 왜냐면 등하원도 내가 시켜야 되니까.
하원은 안 할 거잖아.
하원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얘기했다.
하원 매일 못하겠지만 하원하고, 왜냐면 가까우니까. 5분 거리니까. 만약에 이따가 여보가 설거지를 하는데 동화가 똥을 싸?
동화가 똥을 쌌다. 올 거야.
전화해. <laughs>
알았어.
이건 선물이야.
계약했네.
남자는 뭐다?
남자는 뭔데?
자신감, 열정, 결단력, 그리고 사랑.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축하해.
그렇게 됐고, 저기 사실은 열화와 같은 지지하에 사무실 계약하게 됐습니다. 박수 한번 칩시다.
축하해. 축하해, 진짜. 오빠 진짜 축하해.
방금 이 이야기는 뭐였냐면 우리가 지난 6개월 동안 해온 얘기를 이제 압축시킨 거였지. 근데 이제 결국은 하기로 했다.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
그치, 그치.
여보도 지지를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아, 난 진짜 솔직히 사무실은 절대 아니었거든? 진짜, 진짜 아니었어.
맞아, 진짜 아니었지.
1도 아니었어.
사무실이 왜 필요하냐 이거였지 사실.
진짜 난 전혀, 전혀 아니었어.
맞아, 그 말도 맞긴 해.
근데 정신 차려보니까 부동산 계약서 내 아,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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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1도 아니었어.
가스라이팅 당했지.
근데 이해해, 이젠. 1도 아니어서던 이유는 우리 그렇게 얘기했잖아. 여보가 소정아, <laughs> 사무실은 정말 아닌 것 같아. 그럼 나 육아휴직은 시켜주라고 했어, 안 했어? <laughs> 얘기했어, 안 했어? 나 그래서 진짜 1도 아니었어. 이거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laughs> 편집 어떻게.
아, 그 말 했어. 무조건.
근데 나 그 말 사무실 안 한다고 하길래 그래.
왜냐면 여보가 1년 더 일하라 그래가지고.
<laughs> 아, 누가 보면 뭐 내가 노예 데리고 사는데.
내가 노예도 아니고 원래 작년에 휴직하기로 한 거 1년 더 일했는데. 근데 이거는 뭐 사실 그냥 가족사입니다. 가족사. 그래서 사무실을 했으니까 더 자주, 더 높은 퀄리티로, 그리고 책까지 세 가지만 하면, 그럼 사실 그냥 난 1200만 원 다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
나도 그래.
그냥 미국 여행 한번 갔다 오면 치면 되는 건데 이거 그거랑 비교가 안 돼. 이게 훨씬
아, 나는 그러기로 했어, 오빠.
뭐
소담이 영어 유치원 보낸다고 생각했어. <laughs> 진짜 내가 할 말 있다 그랬잖아.
소담 영어 유치원 엄청 비싸잖아.
아, 그러니까 소담이 유치원비랑 아니, 나 그냥 소담이 영유 보냈다고 생각하기로 했어.
200만 원씩 하잖아. 나 그럼 더 큰 데로 할게. <laughs>
<laughs> 갑자기 샤워하다가 그 생각이 딱 든 거야. 아니.
아무튼 사무실을 하게 됐는데 내가 거기서 아침에 미라클 모닝을 또 시작할 거거든요. 미라클 모닝 하면서 새벽에 가서 내가 필요한 것들 찍을 수도 있고, 다른 유튜버 분들하고 콜라보레이션 같은 것도 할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고, 내 공간이 처음 생긴 것 같아서 사실 난 좋아. 그래서 여보한테도 그런 비슷한 거를 좀 경험해보게 해주고 싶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사무실 같이 쓰게 해줄게.
고맙다.
비밀번호는 공유하지 않아. 좀 있으면 내 생일이니까
좀 있으면 생일이라니. 오늘 며칠인데?
커피 머신 정도는.
더 해줄게. 조명 사줄게.
아, 조명 사준다고?
그거 제일 갖고 싶다며.
무슨 돈으로 사주게?
나 팔아서. <laughs>
잠깐, 이거 공동, 우리 월급은 건드리면
아니야. 그것도 빼면 나도.
안 돼. 월급은 무조건 공동돈.
오빠 이체나 해 빨리. <laughs> 진짜 보증금에 넣지 말고. 오래 쓸 돈.
여보, 아니 주식 팔아서 사주라고.
그니까 아니 그렇게 한다니까.
진짜 여보 주식 안 팔잖아.
그니까 내가 캡처해서 보내줄게. 내 진짜 주식 안 팔잖아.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잘 될 거야.
아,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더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저희 이제 7월 달에 7월 1일부터 7월 30일 동안 저희 가족, 네 가족 다 함께 제주도 가서 한 달 살려고 하거든요. 혹시 뭐 좋은 숙소나 아니면 뭐 좋은 꿀팁이라든지 뭐 이런 추천할 장소 있으시면 좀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오늘의 대화, 우리 가족 간의 이런 대화들 이렇게 올라가는 오늘의 대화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제주도 가서 오늘의 대화는 진짜 계속 올릴 것 같아, 그지? 거의 매일매일.